안녕하세요. IT멘토 이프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회사를 그만두고 일 인 기업으로 일해오면서 IT 창업과 관련해 지금까지 무료 이메일 상담과 유료 대면 컨설팅을 진행해보며 느낀 점에 대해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어, 참고로 여기서 IT 창업이라는 것의 범주는 웹사이트나 모바일 앱을 만들어서 직접 운영하는 경우를 말합니다. 건강한 신체를 가꾸기 위해서는 헬스장을 다니고 트레이너에게 개인 PT 수업을 받기도 합니다. 한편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 영어 학원이나 과외 수업을 받기도 합니다. 운동이나 영어라는 것은 혼자서 꾸준히 잘하기가 어렵고 빠른 시일 내에 목적을 달성하려면 아무래도 전문가의 손길이 필요하다는 사실에 부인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면 IT 창업을 성공하기 위해 사람들은 어떤 코칭을 받고 있을까요? 생각나시는 게 있으신가요? 아니면 굳이 필요가 없을까요? 물론 본인이 IT 분야 경험이 많다거나 IT 경험이 있는 지인의 도움을 통해 혼자서도 잘해 나갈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IT 분야 경험도 없고 관련된 지인도 없고 사업이라는 것에 대한 경험까지도 모두 없는 상태라면 요새 너도 나도 IT 창업 많이 하는 것 같던데 나도 뭐 못할 거 없지라고 혹시 생각하고 계시나요? 아, 혹시 갖고 계신 아이디어 자체가 워낙 좋고 독보적이라 어떻게든 시장에 내놓기만 한다면 성공은 시간 문제다라고 자신하고 있으시군요. 이천이십일 년 한 해에만 기술 창업이 십팔만 건을 돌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통계적으로 창업기업 셋 중 둘은 오 년 내에 망한다고 합니다. 이토록 많은 창업 건수 중에 그저 그런 아이디어로 창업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될까요? 왠지 성공하지 않을 수도 있는 아이템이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과연 존재할까요? 동네에 분식집을 하나 차린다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초기에 들어갈 인테리어 비용, 각종 설비, 뭐 메뉴 구상, 그리고 다달이 들어가야 되는 임대료, 식재료값, 홍보비. 어휴, 아무리 맛있는 음식을 만들 줄 안다고 해도 들어갈 돈들이 만만치가 않겠다는 생각이 드시죠? 못해도 오천만 원에서 일억 원 들지 않을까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소소한 아이디어로 시작해 비교적 간단하리라 생각한 앱 개발에 삼에서 오천만 원, 일억 이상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에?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냐고요? 내가 어디서 봤는데 몇백만 원 정도의 소자본으로도 충분히 시작할 수 있다고 하던데요. 뭐 아주 틀린 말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분식집인데 배달은 안 되고 홀 손님밖에 못 받는데 홀에 테이블은 딱 두 개 있고 메뉴도 떡볶이, 튀김만 되고 순대, 어묵, 라면은 안 된다고 해도 뭐 분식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투자비가 적은 게 능사가 아니에요. 저는 십오 년간 아이티 현업에서 개발자로 일해왔습니다. 제가 어디 티비에 나온다거나 유명한 강의의 명사로 나올 만큼 훌륭한 컨설턴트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년 전 우연한 계기로 만난 IT 예비 창업자분과의 식사 자리를 통해 제가 직접 아이티 현장에서 경험하고 느꼈던 것들이 누군가의 사업에는 그 방향을 잡는 데 도움이 되고 길잡이가 될 수 있다는 큰 깨달음을 얻게 되었었고, 그 후로 지금까지 대략 백여 건의 컨설팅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런 웹사이트를 만들고 싶다, 저런 앱을 만들고 싶다라는 건 비슷해 보이지만 그 사업 내용이나 창업자의 경험, 지식, 사업가 마인드, 자금, 기타 상황들이 전부 다 달랐습니다. 의욕만 가득 차 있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의 이야기를 직접 들어보면 여러 가지로 파악되는 게 있고 질문에 대한 답변이나 조언들을 성심성의껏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미처 생각지도 못했던 점들을 알게 돼서 유익했다라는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고, 대화를 하는 과정 속에서 어떤 뚜렷한 답을 얻는 것 말고도 여러 생각들이 자연스레 정리되는 것 같다라는 얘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끝날 게 아니라 한 달에 한두 번씩 정기적으로 개발 자문을 해달라고 부탁받은 곳도 있습니다. 이러한 컨설팅들이 거듭되면서 만났던 분들의 공통점들이 점점 보이게 되었고, 이런 것들을 어떻게 다른 분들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PDF 문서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유튜브에 나름대로 주제들을 선정해서 영상으로 하나씩 만들어 보기도 했습니다. 굳이 대면 컨설팅까지는 필요 없다고 생각하시거나 아직은 감만 좀 잡아보고 싶다는 분들은 문서 내용으로도 어느 정도 도움받으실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자, 다시 처음 부분으로 돌아가서 헬스라는 운동에서 올바른 자세와 운동법, 식단 같은 게 중요하다는 것은 대부분 아실 겁니다. 헬스 트레이너들은 본인이 다년간 직접 운동을 경험해 오고 있고 여러 지식과 요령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회원들은 제각기 다른 체형이나 건강 상태를 갖고 있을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상담을 통해 왜 운동을 하려고 하는지, 현재 몸 상태는 어떤지, 일주일에 며칠씩 시간을 낼 수 있는지 등 여러 가지 파악을 해야만 회원에게 알맞는 방향성을 제시할 수 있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메일로 상담을 하고 전화통화를 하고 화상 미팅도 해보았지만 소통의 한계를 많이 느꼈습니다. 수천만 원이 들어갈 수 있는 아이티 창업을 해보려는 초기 시점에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보고 상황에 따라 무엇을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어떤 것을 조심해야 하는지, 비용은 어느 정도 예상해야 하는지 등 적절한 코칭을 받는다면 한결 수월하게 방향을 잡고 나아가실 수 있으리라 장담할 수 있습니다. 앞서 말한 PDF 문서는 원래 크몽에서 유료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해주신 뒤 댓글에 이메일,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그 성원에 보답하는 차원에서 PDF 문서를 무료로 보내드리겠으며 앞으로 더 유익한 내용들을 만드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아이티멘토 이프로였습니다.
제가 여기 온 이유는 어, 단순히 지식을 얻어가기 위해서 또는 팁을 얻어가기 위해서도 있지만 이제 단, 내가 지금 하는 방향이 맞는 건가? 이런 거에 대해서 지금 되게 고민이 많았거든요. 네, 그냥 이렇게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거, 기존에 그냥 고민하고 있었던 부분을 그냥 말씀드렸, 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렇게 어, 포인트마다 이렇게 핵심을 좀 이렇게 답을 주시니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아무래도 네트워크가 없다 보니까 어, 이제 고민이 되게 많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이렇게 기- 어쨌든 개- 현직에 계셨고 지금 현재도 컨설팅 업무도 하시면서 개발도 하시니까 제가 좀 편하게 여쭤볼 수 있었던 것들이 있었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제 다른 분들에게 물어보면 너 보통 이쪽 현직에 계신 분들은 약간 좀 되게 어, 폐쇄성이 좀 짙어서 이쪽 업- 업무 자체가 너 그것도 몰라부터 시작을 해서 되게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어쨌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컨설팅을 하러 왔으니까 진짜 애초에 그냥 저희가 만난 계기가 나는 모르는 사람이고 이제 이프로님 같은 경우는 아는 사람이니까 그걸 전제로 까니까 제가 쉽게 이렇게 진짜 사소한 것도 다 물어볼 수 있고 어쩌면은 남들한테 멍청한 질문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조금 이렇게 쉽게 질문할 수 있었던 부분이 저는 되게 오늘 좋았고 또 이제 어, 어떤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기술적으로도 되게 아, 팁을 많이 주셔서 이제 아, 회사 운영하는데 혹은 팀을 구성하는데 이제 조금 더 이렇게 큰 그림을 그려갈 수 있을 것 같고 그다음에 이제 아무래도 이프로님이 좀 더 이제 이렇게 좋은 관계로 이렇게 설정을 해 주셔서 앞으로 더 자문을 많이 구할 수 있을 것 같고 또 인터뷰라든지 면접 그 외에 다른 것들도 좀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오늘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고 기회가 된다면 또 이제 더 좋은 관계에서 그 이상으로 좀 발전해서 이렇게 좀 되게 저도 이제 이프로님 도울 수 있고 이프로님도 저를 많이 도와주셨으면 이제 좀 좋겠습니다.